원래 무조건 작게 나오는
이게
아, 먹었다.
아, 머리 아파.
어, 씨.
뭔
2층 짤.
가설대 하나, 가설대 하나.
아, 셔터 스나, 셔터 스나 나왔다, 셔터 스나 나왔다, 상골로, 상골로, 상골로.
엘박 있다.
상골 스나 나왔다.
차디 스나, 상갈 차디 스나.
상골 스나 나왔네, 아무도.
와, 큰동 사가슴 까먹어 좀냥.
조졌네.
셔츠 스나 하나 더 나갔다. 반셔 스나. 반셔 앞에 스나.
작 전방 조심.
아, 작게 나왔다.
반셔 앞에서 짝통 와리가리 하면서 짠다.
울베 쓰나, 울베 홈스나. 와.
주희가 반셔 문에서 실각 재고 있다.
아, 올라왔다. 씨, 깜짝이야, 씨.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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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둘.
야, 내려갔어, 내려갔어.
하나 들어갔다. 둘 들어갔다.
오, 나이스.
스나도 들어갔다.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씨발, 윈체 존나 잘 쏘네?
<laughs> 인정.
뭐 윈체 존나, 저 윈체가 너무 무섭다니까, 하스나보다.
예.
다 스나 나온대, 계속.
아.
전방 같은데?
쇼팅 치고 버틸게. 쇼팅 쳤다.
우리 옆 뛰었다, 옆 뛰었다.
옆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어, 아이고.
킹길방들 다 됐네.
잠깐 없어요?
아, 잠깐만.
하나 더 있다.
적배들, 적배들.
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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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머리박, 설대 머리박, 설대 머리박.
절대 째줘. 폭 가줄 테니까.
설대, 설대, 나 설대, 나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 뭐야, 잘 안 보여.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개피, 개피! 전방 개피!
나이스.
적배스나.
오케이.
와, 혼자다.
적배 스나에 큰 스나.
적배들, 적배들, 형 적배들.
적배 둘이야, 이거 스나 둘.
적배 둘, 갔다, 갔다, 다 갔다. 큰 없다. 나 큰 담원이 돼, 큰 담원.
옆 들어오는 것도 문제. 작은 둘.
아, 폭 와, 폭
포포포포포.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정확하게 온다.
어디?
<clears throat> 연막 때문에 안 보여.
꼬레 한 번 더 가야겠다.
너 밖에
아, 짝기 나왔다, 짝기 나왔다. 하나 나왔다.
포.
짝기 짤.
나이스, 나이스.
포, 포.
포포포포. 수익형 포. 나 봤어, 봤어. 나 내려갈게. 차디 조심해, 저 차디.
하나밖에 안 나왔다. 야, 상대도 잘하는 사람들.
어, 뭐야? 셔터스나?
짝 가는 척 한번 하자. 이거 알바핑 그냥 칠게. 연막 까고 막 깔걸?
헬박에 하나 있다.
딱 가설 때. 아, 아이고.
큰통 나오는 거 보는 중.
좀 자르고 시작해야겠던데.
빅 먹었다.
큰 중간 반인데.
큰통 나왔어, 삼걸. 방금 나왔다. 삼걸 둘. 둘.
적배스 나.
개구아리, 개구아리, 개구아리.
적배 있다.
상걸 쓰나, 상걸 큰통 쓰나요?
프란션 문.
아,
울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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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걸 큰통 쓰나 했어.
가설 때 하나.
너 완핑?
여봐나.
들어갈 것 같아.
개구아리 둘, 개구아리 둘.
반시 하나, 반시 하나.
삼걸. 하나 더.
나랑 우기 있어요.
큰통에도 있다?
아, 큰통 쓰나. 아.
아, 여.
너 쪼고 있다, 쪼고 있다.
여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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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나. 옆 AK, 옆 AK.
상걸, 상걸, 상걸.
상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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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걸 쓰나, 상걸 쓰나.
상걸 스나.
쌍걸스나에 적배 토니 크로스 있었는데, 이거.
옆이야, 옆.
옆이라며요.
반샷 쪽이야.
그럼 옆이랑 상걸. 오른쪽, 오른쪽. 큰 통 없어. 오른쪽.
옆 아니면 뒤치기.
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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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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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스나였어. 얘 스나였는데?
개구 아니야? 개구?
짝설할게.
어, 아니야, 위치 몰라.
날딸, 날딸.
옆소리 우린가? 적배 소리인가?
개구 조심해, 개구. 이거 원래 적배래, 적배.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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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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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아.
문이 다 돼.
아, 나 적게 왔는데.
짝으로 와도 되고.
바로 앞에, 형 바로 앞에.
아, 밑에 들어올 것 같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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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오른쪽. 밑에 주시, 밑에 주시.
와.
아, 깝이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꽤 많이 맞췄는데.
아, 내가 피해다.
아, 땡겨주지, 그냥 다.
아,
아깝다.
뭔가 존나 플레이가 개어수선한데, 지금.
방금 왜 아무도 안 봐.
짝지 일단 먹었어.
옆스나? 아, 빼는 것 같은데. 셔터 나오는 거 조심. 큰통 둘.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아씨.
오케이.
짜피 전방, 짜피 전방, 짜피 전방.
이게 안 맞네.
오포 가나.
옆소리.
야, 셔터 고핑. 양 많이 쳤다.
네.
2층 하나.
스나.
머리 바꾼다 보다. 딱 머리 바꾸지.
셔터 작업하면 옆 갈게.
하나 컷.
나이스.
야, 셔터 고핑 하나.
까볼게.
셔터 컷, 셔터 컷, 셔터 컷, 셔터 컷.
알바핑 두 개.
2층 스나 있어, 이거. 2층 스나 있어, 형님.
아, 나 짝 들어가고 싶은데?
2층에 스나 있을 거야.
작아, 작아, 작아.
자, 설대.
나 머리, 머리.
설대, 설대.
신중간 하나, 신중간 돌격. 신중간 돌격이야.
절대, 절대, 절대.
적배 하나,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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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디,
짤짤짤 없어, 없어, 없어.
어,
차디,
아, 나 설할게.
배터리 어.
이제 차디, 이제 차디.
설할게. 설중, 설중.
적배야, 적배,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저 우기 저 설대 아니면 갔을 때 맨날 왔다 갔다 거리면서 머리 박고 있어.
네, 머리방, 머리방. 작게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하나 쏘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작게 한 번 더 내려.
와, 중통. 와, 쏘면서 오네.
적배 하나 더 나왔다.
하나.
나이스. 여기 작은 픽 잘랐어.
훅 나온 거 조심. 나 반셔로.
야,
셔터 나오겠는데?
얘네 포지션 개판 뗐을 거야, 지금.
나 고빙 두 개, 고빙 두 개, 고빙 두 개, 고빙 두 개, 고빙 두 개.
셔터 나오겠는데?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 셔터에서 옆방구 조심. 셔터 소리 났는데 하나.
작은, 작은.
아, 개피, 개피.
나이스. 작게, 적배, 적배, 적배.
나 짝뒤로.
아, 이거.
적배, 적배.
사라지마.
오케이, 오케이.
작은 핑. 자, 적배, 적배.
들어왔어.
아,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옆에 삥 두 개.
여바나, 옆 안에, 안에.
야, 여기 안에 있다.
아,
뛰 내렸다, 뛰 내렸다, 뛰 내렸다, 뛰 내렸다.
작은 들어가서 왼쪽. 작은 들어가서 왼쪽. 적배랑 작은 들어가서 왼쪽.
왼쪽 위에 박스 위에 앉아 있다. 적배 하나 더 있고.
작은, 작은.
옆 하나, 옆으로 하나 갔다. 적배에서 옆으로 하나
짝띠
못 갔다.
갔다.
모른다, 짝띠 모른다.
작게 못 갔다.
자, 내려가면 왼쪽 박스에 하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다. 옆 안에도 없다. 내려가면 왼쪽 박스에 하나.
고핑 하나.
어, 박스 위에 있다.
박스 위에 올라가 있어.
응.
바로, 아, 나 삥.
폭으로는 안 죽어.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둘, 잠깐 둘, 잠깐 둘.
삼박,
삼박 하나,
빼봐, 빼봐.
삼박.
옆난간 하나. 삼박 하나, 옆난간 하나. 옆난간에서 창문 쬐고 있다.
들어간다. 아, 노, 둘 다 왼쪽이야.
스나가. 왼쪽 밑에, 왼쪽 밑에 하나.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이거 내가 잡는 건데, 나 뭔 삥 먹었냐?
내 삥 먹은 거야.
창문 먹고 있는데 삥 딱 먹네.
내가 한번 뛰어볼까?
뛰어봐. 딱 쉬운 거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다음 판 뛸게, 다음 판.
안 나왔어.
오케이.
아니, 아니, 빨리 안 뛰고 천천히 뛰어도 되는데.
응, 삥 까고 뛰어봐, 삥 까고. 같이.
자, 그럼 나 쇼핑 가고 지금 뛰어, 이제.
2층 스나 있을 거야, 그리고.
나 쇼핑 하나 까고 내가 뛸게.
쇼핑 두 개, 쇼핑 두 개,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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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내가 먹었네.
옆에 있다.
반셔 있는데 나 삥 먹었다.
아, 조심.
어.
반셔 있다, 반셔 있다.
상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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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걸.
여바나 컷. 아, 잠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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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야, 하나, 하나. 아, 뭐야, 나 짱, 뭐야. 아.
어.
나이스, 설대 나이스.
짱 잡았다. 적배 스나.
상거 울배, 상거 울배.
연막 없냐?
작은 없어, 작은 없어.
연막 없어, 연막?
상거 울배 하나.
연막 없, 있어, 있어, 있어.
까줘, 까줘.
상거에 하나 더 있다. 수희가.
아, 왔어.
사라지마, 사라지마. 여봤다, 구경하여.
아, 이거, 아,
나 삥 먹었다.
빼다.
안 맞네.
작 백업 좀.
아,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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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아, 좆됐다. 개피.
들어왔다, 구경아.
아, 작은 세, 작은 세, 작은 네, 작은 네.
아,
보지 말지, 수익이.
와.
낚시하고 있었는데.
저 갈 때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까비, 까비.
와, 작은 옆들의 적배들 동시에 먹는다.
이 큰 통에서 나온 것 같은데, 상거.
다 설대, 이거. 야, 설대 포만 가지면 안 되네, 이거. 나도 가지면 돼.
자, 셔터 연막 하나. 나이스.
마핑 하나.
다시 까고 갈게요. 아, 개구스나.
나왔어?
아, 개구스나.
와우.
마핑 하나 더.
둘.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셔터
반샷.
반샷.
셔틀?
반샷.
아,
아,
한차 컷.
이거 상걸도 올 건데?
아무것도 못하네.
나 스나 없어.
개구슬이 아니야?
개구 맞네.
큰통 하면 돼, 우리.
큰통 아니, 개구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야, 옆에 왔다, 옆에 왔다, 옆에 왔다.
야외 뺑 두 개, 야외 뺑 두 개.
우기 또. 아, 깝이다.
아, 저 오기 필.
자간 하나. 또 설대 가겠다, 제가.
오기 필이다.
반셔, 반셔.
그러면 앞에 조심.
나 큰 통까지 왔거든?
반셔 있어요?
나이스.
오기는 필이다.
여기.
짜게 오기는 필이야.
큰 중간, 큰 중간, 큰 중간 하나, 큰 중간 하나.
셔터에 하나 있을 거야.
네, 저분도 그냥 일반 고인물이에요.
신중가 왼쪽으로 빠진 거 아니야?
뭐
큰 중간 있네.
아, 설대 좀 설대, 아, 설대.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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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셔터 하나에 셔터.
어, 셔터?
나이스. 우기는
셔터짜리야, 셔터짜리.
나이스.
개피, 우기는 개피. 아, 큰 중간 하나랑,
큰 잡배, 큰 잡배, 큰 잡배.
2층 조심해라, 준이야.
어때요?
큰 하나랑 우기 개피야, 우기 개피야.
나 살아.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조중간 있어.
아니, 11월 14일님 8탄 줬더만 아무것도 못하고 계시네.
아까 뽀록이었나?
개구돌이, 개구돌이.
연막 쳤다, 동호야.
예?
개고 들어왔다, 개고 들어왔다. 1차, 1차, 1차.
작창문, 작창문, 작창문.
나이스.
옆 조심해야 돼. 나 반샷 맞았어.
제가 갈게요. 뒤에 우기 적디 바로 내려오네.
통 하나 더, 큰통 하나 더, 큰통 하나 더.
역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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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간.
큰통 둘, 큰통 둘.
여봤어, 여여여. 여. 자, 작 들어올 거예요.
이것도 개피야.
작 들어왔어요. 나이스.
아, 소리.
아이, 괜찮, 괜찮, 괜찮.
아, 큰동 하나, 큰동 하나, 큰동 하나.
나 뿡할 거 머리 잡을게.
쓰나 개피, 쓰나
큰설대, 큰설대, 큰설대.
셔터 했다, 했다, 했다. 셔터 했다.
셔터, 셔터, 셔터.
큰설대 하나.
큰 중간, 큰 중간, 큰 중간.
나이스. 한중간 라스트.
큰 중간, 큰 중간.
아, 얘 두 대, 두 대, 얘 두 대.
뭐니? 아, 설대 쪽, 아, 설대, 쪽문, 쪽문.
울베 쪽문.
조금만, 조금만.
노노노. 큰, 울베 쪽.
다시 큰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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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울베차, 울베차. 울베 2층, 울베 2층.
울베 2층, 울베 2층, 울베 2층.
울베차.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나 총이 갑자기 개안 맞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굿, 굿, 굿.
작디 바로 내려왔다. 작디 빨라요.
적핑 하나. 옆조심, 옆조심.
셔터 보고 있나?
어, 보고 있어.
연막 하나.
통통수나.
나 큰으로, 큰 둘밖에 없다.
내가 전방에서 못 깨고 있네.
큰통수나.
폭은 설대 폭.
큰통 들어올란다. 큰통 들어올란다.
야, 작디 뺀다.
야, 반셔.
얘네 작디에서 반시로 온다. 작디에서 반시 온다. 얘네 큰 간다, 큰.
아, 큰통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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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들.
작디 하나 짤, 봉아.
또 하나
작디 하나 짤. 반셔 조심해, 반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반셔 조심해.
반셔, 반셔.
어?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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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옆 조심하세요, 루명 옆.
셔터 들어왔다, 셔터 들어왔다.
이거 큰 통도, 와, 이거 하나 봐줄 수
야, 보고 있어.
아, 큰 설대
있나?
뭐야?
설대 짤, 설대 짤.
하나에, 큰 중간, 큰 셔터 쪽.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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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2층, 2층.
셔터 하나 있다. 오케이, 연막 하나, 연막 하나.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옆필.
나이스.
붕어 형 옆필. 붕어 옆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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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옆필, 옆필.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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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옆필이야, 옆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달달해요.
굿.
난 옆핑 하나.
오늘 연마.
작디 바로 내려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아니, 이렇게.
나이스.
아, 이거 큰 통.
연막 하나 더.
옆 아니야?
옆 안 갔어. 보고 있어. 셔터 하나 짤. 옆 조심. 반시 하나. 옆 갔어, 옆 갔어, 옆 갔어.
아, 옆둘, 옆둘, 옆둘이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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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둘, 셔터 하나, 옆 하나, 셔터 하나, 옆 하나.
하나 짜리, 하나 짤, 하나 짤, 하나 짤.
아, 둘 다 가, 둘 다 가, 둘 다 가.
반셔도 있다. 설대도 하나 있고.
청통 들어왔다, 청통 들어왔다, 청통 들어왔다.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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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2층 하나, 2층 누구야, 2층 누구야. 2층 누구?
2층 스나, 2층 스나, 2층 스나, 2층 스나, 2층 스나.
개구 나갔다. 개구 나갔다. 개구 타고 나갔다.
상걸 차지 조심.
통 조심해봐봐. 개구 하나? 안 보인다.
개구 안 조심.
큰통 조심하세요. 개고 보는 중.
통이겠네.
왔다.
설대 왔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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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 간다.
큰 통으로, 큰 통으로.
큰통 왔다.
나왔다, 큰 설대.
다시 큰 통으로. 다시 큰 통으로. 나한테 온다.
삼박, 삼박.
큰중간, 셔터 쪽, 셔터 쪽, 미사일 쪽.
나한테 온다.
삼박 앞에 지게차. 삼박 앞에 지게차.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빙 하나.
작디 모인다.
나 셔터 잠깐만.
옆조심.
셔터랑 폼.
옆조심, 옆조심, 옆조심.
작디 내려왔다.
하나 딱 짝짝이 창스나 작은 하나 들어왔다 갔다. 안
반셔, 반셔, 싸갈스 개피.
오케이.
옆 뛴다, 여.
스나 알 간다.
여, 바갈스 필, 옆 뛴다. 여, 옆 갔어.
짤짤짤짤.
셔터 하나 더.
짝띠창 스나, 짝띠창 스나.
작디 삥 두 개.
아, 다시 뒤치기. 오케이.
작디 둘 다야. 작디 차 안이랑
반셔. 아, 이거를 멍 때렸다.
스나 알 간다. 삼거리 하나, 삼거리 크로스.
나이스.
반샷 짤, 삼거리 크로스.
뭐야, 이거, 뭐야. 와, 놀래라, 개잘.
자기다, 자간.
그 차 안에, 그 차 안에 있다.
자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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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짝띠창 스나 바로 바로 붙는다.
예, 바로 내려와요, 얘네. 조심하세요. 또 바로 내려왔어요. 딱 바로 내려왔어요.
셔터 삥 온다. 옆조심, 옆조심.
자간 스나.
옆조심.
옆.
나 옆조심 말했다.
오케이. 짝지 폭 하나, 짝지 폭 하나.
나 울베, 나 셔터.
삥 먹었다.
저도 삥이요, 뽕어요.
나 울베로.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다 뺏겠어, 이런.
어.
맞아?
셔터, 셔드럼, 셔드럼. 셔터, 셔터, 셔터.
작디 있어요, 뽕어님. 작디 있어요.
짝띠스나, 짝띠스나, 짝띠 봐라.
나이스.
반시, 반시 하나, 반시 하나, 반시 하나.
작디 삥 하나, 둘.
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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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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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잠깐. 나이스.
짝띠 창,
얘, 또 뒤에, 전한데?
한통 냄새.
응, 보고 있어.
이거 반시 하나 있다.
작통, 윈체, 약하게. 반셔본다. 작디, 작디.
위에 또 조금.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안 속지, 안 속지.
마무리.
오케이.
토니 크로스는 누구야?
작디 바로 내려왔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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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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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야, 울베 왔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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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어, 잠깐.
야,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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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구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옆짤, 옆짤, 옆짤. 옆 하나 더, 옆 하나 더. 셔터, 셔터, 셔터. 셔터, 셔터.
또 하나 컷.
나이스.
스나 다 컷이야, 다.
개거래로 뺐구나.
아이씨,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아, 이거 이게 없어서 약간.
큰 통. 큰 통, 큰 통, 큰 통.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
나이스.